자, 양수기로 물을 끌어올릴 때 펌프의 일 분당 회전수, 양수량, 양수알 높이, 양수의 비교 회전도 사이엔 다음과 관계가 있더니 이렇게. 자, 펌프 일 분당 회전수가 일정한 양수기에 대해서 양수량이 이십사? 여기서 양수량이 누구야? 어, 그럼 Q가 이십사고 이. 그 다음에 양수알 높이가 오, 높이는 뭐야?
H.
어, H가 오고 이. 비교 회전도가 S지. 그래서 아, 상황이 두 개구나. 이럴 때는 비교 회전도가 에스 원인 거고, 그 다음 이때는 양수량이 십이, 양수알 높이가 오일 때 비교 회전도가 에스 투구나. 이. 그랬을 때 얘네를 구하세요가 문제. 한번 이거 대입해 볼게. 자, N은 회전수인데 회전수는 이 일정하다고 했으니까 신경 안 써도 되고, 이. 그럼 여기 첫 번째 상황 먼저 대입하면 에스 원은 N의 Q 자리에 이십사에 이분의 일, H 자리에 오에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고, 에스 투를 대입을 하면 에스 투는 N의 Q 자리에 십이, 그리고 H 자리에 이거 넣는 거거든요. 은서야 다 이해되면?
네.
음. 그래서 문제가 지금 이거 이렇게 분수 만들 세우니까 이렇, 이것분의 이거는 그럼 이것분의 이거고 얘를 계산하면 되는데, 에스 투, 에스 원은 일단 N은 약분 되지.
네.
음. 그 다음 이걸 계산하려고 했더니, 음. 어, 얘, 얘 높이 둘 다 오 맞아? 높이 여기 십인데 왜 잘못 썼냐? 십이네. 그 여기가 십이지. 맞지? 여기까지? 응. 이걸 하려고 했더니 어떻게 계산을 하면 좋을까? 그 너네 만약에 에이비분의 씨디는 A분의 C 곱하기 B분의 D라고 쪼개도 되는 거 이해돼?
네.
응. 그래서 이것도 이, 이거분의 이거 곱하기 이걸로 쪼개도 되지. 이거 곱하기 이걸로. 맞아?
네.
어, 내가 이렇게 생각한 이유는 두 아이의 지수가 같아서. 이, 그럼 전체적으로 누구의 이분의 일 제곱 얘는?
십이분의 십사.
어, 그치. 이렇게 바꾸고 얘도 마이너스 사분의 삼에 십분의 오로 바꿔도 되는데. 은서 이해되는데?
돼요.
음. 그렇게 하면 약분돼서 이의 이분의 일 제곱이고 약분해서 얘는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사분의 삼 제곱 이렇게 될까? 됐죠? 음. 그래서 곱하기면 밑이 같으면 좋은데 얘는 밑이 이고 얘는 밑이 이분의 일이잖아. 근데 이분의 일은 이의 몇 제곱이라고 할 수 있어?
마이너스
응. 그래서 얘는 이거고 얘가 이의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라서 이는